안녕하세요. 제가 어제 진짜 생일 선물 후기에서 오빠가 너무 감동적인 편지를 써줘가지고 우는 거 정말 죄송하고요. 이제 오늘은 그 어린이날이니까 어린이날 특집으로 제가 어린이날 때 어린이날 특집을 뭐 할까요? 라고 영상 올렸었잖아요. 거기에서 둥지님이 미니어처로 어린이들이나 아니면 어린이날 선물을 만드는 거 어떨까요? 라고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한번 만들게 되었습니다. 선물은 아직 뭐 할지는 안 정했고요. 일단은 아니, 생일 특집이 아니라 <clears throat> 어린이날 특집으로 일단은 이 천사점토로 할 거고, 우리 동생이 천사점토를 엄청 많이 가지고 놀아가지고 정리도 안 하고 막 그래서 엄청 많이 굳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말랑말랑한 상태고요. 이건 좀 많이 굳었는데 이건 그나마 괜찮아요. 일단 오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미니어처로 인형들 만들기 할 거예요. 인형 만들기. 이거 너무 많이 굳었다. 인형을 넣는 것까지 하긴 할 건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벌써 1분이나 지났으니까 이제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물 소개는 따라하지 않을게요. 자, 일단은 천사점토를 준비해주셔서 좀 망작이지만 천사점토를 준비해주셔서 인형 형태를 만들 거예요. 백설공주 같은 거 만들 거니까 거치대를 이걸로 할게요. 이거 엄청 불편하지만 그래도 죄송합니다. 제 방 밑에가 공개됐네요 벌써. 밑엔 토피감이 있어요. 어휴. 으아! 어짜. 이제 이거, 야, 토피감이란다. 천사점토를 인형 형태를 만드니까 일단 천사점토를 준비해 주셔서, 어우, 어우, no. 이건 좀 치우고. 아, 왜 계속 그래. 거치대가 좀 안 좋아요. 그냥 원래대로 할까요? 그냥 이 정도로. 아, 몰라. 그냥. 어휴. 아, 언젠가 대폭발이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그냥 이 정도, 이렇게 할게요. 일단 천사점토를 조금만 떼주셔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. 동글동글.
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셔서 이제 드레스 같은 것도 만들어야 되니까 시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들고 이제 목은 아주 조금만, 도구를 뭔가 좀 사야 될 것 같아요. 네, 거치대 바꿨고요. 일단 도구 다 준비해왔는데요. 일단은 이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여기에다가 노트북 작은 걸로 눈을 만들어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됐긴 됐는데 인형 형태가 일단 만들어졌긴 졌어요. 근데 잘 안 돼요. 그리고 이제 목을 붙여야 되는데 목은 그냥 이거를 붙이겠습니다. 아, 목을 안 붙일게요. 그냥 여기다가 이제 고동색 물감을 준비하셔서 염색한 다음에 여기 붙여줄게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 천사점토를 이 색으로, 분홍색, 자주색으로 염색시킨 다음에 삼각형 형태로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잘 안 붙어요, 근데 이게 잘 안 붙을 땐 다시 삼각형 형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목공풀로 붙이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엄청 이상하지만 그래도 저는 초보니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제 오늘은 천사점토로만 만들 거예요. 제가 천사점토가 은근히 많아가지고, 은근히 많은데 동생이 다 그렇게 했지만 <laughs> 그래도 근데 천사 수지점토가 뭔가 이상해요. 천사 수지점토가 뭔가 이약고 풀던 느낌이 나요. 그리고 이거 이제 손 좀 씻어가지고 와야 되겠네요. 쓸데없는 거 엄청 많이 찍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잘 만들지도 못하는 게 벌써 5분, 거의 6분이에요, 6분. 일단 이거를 조금 소량, 극극극극극극극극 소량 떼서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조금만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이제 붙여주시면 돼요. 도트봉을 이용해서 헐! 잠시만요. 그냥 이거를 손으로 붙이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이거 네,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렇게 됩니다. 알겠습니다. 이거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다 붙여줬습니다. 자, 이제 다리만 붙이면 되는데 다리도 소랑이씩만 한 발만 붙일까요? 아니에요, 다리만 붙이죠. 키가 많아야 되니까. 키가 커야 돼요, 은근히. 근데 너무 크면 좀 이상하니까 적당량 덜어서 동글동글하게 해서 길게 밀어서 붙여주세요. 네, 이렇게 되었습니다. 네, 엄청 오랜 시간을 걸쳐서 이 작품을 완성했습니다. 엄청 미니미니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엄청 미니미니하고요. 보통 하나도 다 안 썼어요. 그 정도로. 되게 미니어처 되게 크게 만들잖아요. 근데 오늘은 진짜 작게 만든 것 같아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하이! 떨어졌다. 빨리 다 굳혀야 될 것 같아요. 만드는데 거의 다 굳혀버렸지만 이 정도로 작게 만들었어요. 제 손이 그렇게 큰 편도 아닌데 이 정도예요. 네, 작죠? 화면에서는 되게 크게 보이네요. 제 손이. 되게 작은데 엄청 크게 보이네. <laughs> 정신병자. 네, 이렇게 부르기 전에 이제 박스에 넣을 건데요. 박스를 <gasps> 어, 살았어. 와, 이쑤시개가 떨어졌는데 하나도 사고가 안 일어났네요. 어쨌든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은 아닌 것 같네요. 다리가 뚜루루 수술실을 마쳤습니다. 이거 이제 박스에 일단 넣어야 되는데 박스를 제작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냥 박스는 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